아, 네. 저는 경기도 광주에 사는 두 아이의 엄마 김소연이라고 합니다. 우선은 유기견 입양하는 거를 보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홈페이지에 보니까 캠페인을 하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알게 되었습니다.
네, 이제 많이 찾아보면서 사이트를 많이 찾아봤거든요.
유기견 입양이라는 그런 사이트 검색어를 치면은 도그마루 많이 나와서 보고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요즘에 입양을 할 계획을 가지면서 더 구체적으로 본 것 같아요.
제가 아이 둘을 키우고 있는데
지금 8살, 7살이거든요. 네.
그 아이들한테 좀 생명의 소중함도 알려주고, 그리고 이제 저랑 셋이서 살거든요. 그래서 그런 좀 빈자리 같은 거를 좀 같이 채워주고 싶어서 신청하게 됐습니다.
뭘 먼저 준비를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속으로는 아, 이걸 빨리 계획을 빨리 잡아야 되는데 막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막상 딱 되니까 되게 기쁘면서도 또 아, 애들한테 어떻게 알려주지? 막 이러면서 약간 좀 서프라이즈 해주고 싶은 마음도 좀 생기고, 네, 꼬마라고. <laughs> 네. 제가 캐릭터를 그리는데 그 캐릭터랑 이렇게 같이 해서 하고 싶어가지고.
저는 꽃마라고 지었는데 아이들은 약간 포포 <laughs> 막 이런 이름을 짓고 싶어 하더라고요.
유기견 같은 경우에는 마음에 상처가 있잖아요.
일반 분양, 펫 분양 하는 것보다 유기견처럼 좀 마음에 상처가 있는 아이들을 보다듬어 주고 싶고, 또 같이 좀 생활하면서 서로한테 큰 의지가 되고 싶은 생각이 좀 많아서
정말 셋째 애기처럼, 네, 그렇게 정말 가족처럼 지내고 싶어요.
이제 아이들하고 이제 같이 크면서 정말 한 가족처럼 지내고 싶어요. 네, 이렇게 좋은 캠페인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 좋고, 이렇게 또 예쁜 친구를 데리고 갈 수 있게 돼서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이런 캠페인 계속 이어져 나갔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도그마루 화이팅! <laughs>